부유방은 특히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위가 특히 부유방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생리 직전이나 이럴 때 여기가 많이 부어요. 생리 때 가슴도 많이 부어요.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운동을 해도 결국은 계속 생리적인 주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이런 주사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그런 사이즈 줄이고 기계적으로 배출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사이즈를 줄여놔도 결국 루즈해지고 쭈글쭈글해지고 늘어지는 그런 사람들도 생기실 수 있어요. 이제 림프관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은 부위라서 울세라는 신경염이나 신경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부위라서 그거보다 약한 고주파라든지 울세라보다 약한 초음파라든지 그런 리프팅 레이저를 해서 줄여주는 리프팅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노폐물이 쌓여 있고 그래서 더 붓는 이유도 있어요. 그래서 주사뿐만 아니라 리프팅 기계, 부종관리 기계 이런 것들이 totally하게 컨트롤이 되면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쉽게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